안녕하십니까. 바바리안모터스 BMW 일산 컴플렉스 전시장의 끼쟁이 백경재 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일, 이 시리즈가 풀 체인지가 돼서 새롭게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금 제 옆에 보시는 차량은 이이팔 xDrive M스포츠라고 하는 차량인데요. 이 시리즈 그랑쿠페 같은 경우에는 이이공 M스포츠 디자인 패키지, 그리고 이이공 M스포츠, 그리고 이이팔 xDrive M스포츠, 이렇게 총 세 가지 트림으로 나뉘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일 시리즈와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전륜구동 기반으로 나오게 되는 비엠더블유의 거의 유일한 차량인데요. 그 안에서도 유일하게 사륜구동으로만 나오게 되는 이이팔 차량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저희 BMW 그룹 내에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젊은 남성분들 또한 굉장히 많이 좋아하는 브랜드, 피디님 뭐죠? 삼, 이, 일. 왜 대답을 안 해? 나 이러면 서운해요. 제가 오늘 미니 직원분이 바라봤을 때 비엠더블유는 과연 어떤지, 미니랑 차이점은 어떠한지 같이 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시승기에 한번 제가 한번 초대를 드렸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바로 미니의 신현규 주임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니 일산전시장 신현규 주임입니다. 오늘 백경재 대리님이랑 이제 재밌게 유튜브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재밌게라고 했는데 벌써 좀 재미없을 것 같아요. 비엠더블유를 고려하시는 이제 고객님들께서도 분명히 좀 더 제가 얘기하는 것보단 피부로 와닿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타면서 또 한번 재미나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원래 이쪽에 기어봉이 있지 않나요, 대리님? 아, 네, 요게, 네.
네, 맞아요. 기어봉이 있는데 요즘 이제 새롭게 출시되고 있는 차량들처럼 toggle gear shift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요게 되게 편리할 것 같네요, 대리님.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상남자이기 때문에 <laughs> 왼손으로 핸들을 잡고 오른손으로는 또 이제 또, 어? 또
오, 잘 나가네요. 이천 씨씨 맞나요?
네, 맞아요. 이천 씨씨.
아,
보시고.
제가 좀 밟는 스타일이라. <laughs> 네.
어, 예, 지금 안 그래도 벌써 시작하자마자 뒤에서 느끼고 있습니다.
승차감 부분은 미니보다는 네. 우수한 것 같습니다.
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떻게 있을까요?
지금은 컴포트 모드가 되어 있을 건데 My Modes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네.
스포츠를 누르시게 되면은 스티어링 휠이 약간 무거워지고 서스펜션이 조금 더 깔아앉은 듯한 느낌을 직접적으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여기서 가속을 좀 한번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확실히 좀 더 민감해지는 것 같습니다.
대리님, 지금 뒤에서 그렇게 해서 아- 앉아 계시니까 되게 엎여 있는 느낌 나시네요.
네. 아, 네. 아, 엎여 있는 느낌 나요? <laughs> 오늘 지금 신현규 주임님한테 엎여서 가고 있습니다.
미니도 요 정도 출력이 나오긴 하는데 되게 운전을 했을 때 느낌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클럽맨이란 모델이 삼 세대 때 있었는데 지금은 그 모델이 단종이 되어서 지금 비교를 한다면 쓰리 도어 제이씨더블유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이백삼십일 마력 이제 쿠퍼 모델들에는 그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는 컨트리맨 제이씨더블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삼백십칠 마력 이렇게 엔진이 적용이 되어서,
어. 오. 어, 높네요, 엄청. 미니도 굉장히 재밌는 차량인 것 같다라고 느끼는 게 그 레드라든지 혹은 이제 블루 이런 계열, 혹은 뭐 민트 뭐 이런 계열의 컬러들도 좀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을 전 받았어요.
네, 실질적으로 그런 컬러를 더 많이 찾게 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미니만의 컬러기도 하고 타 브랜드에서 좀 찾기 어려운 컬러들을 뭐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궁금한 게 각자 키가 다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일단은 일전 영상에서도 바뀌었지만 한 백구십사 정도.
아, 큰 차가 아닌데 지금 두 분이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한 오에서 칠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이 좀 나거든요.
네. 네.
어,
맞아요.
공간감이, 아니 지금도 주임님 다리도 기셔서 이게 이렇게 뒤로 의자를 제치고 앉으셨고, 근데 대리님 지금 무릎 공간도 엄청 많이 남고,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제가 지금 반 접어놓은 거.
지금 대리님 키를 자랑하는 것보다 차를 더 잘 알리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차를 알리는 것도 중요한데 제가 백구십사라는 걸 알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laughs>
쪽에는 또 감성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
네, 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저희 그 대시보드 라인 쪽에 BMW M 전용을 좀 상징하는 좀 스티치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스티치가 요거 되게 좋은 것 같고, 지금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쏴주는 방식이다 보니까 앞유리에 비춰지는 방식이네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같은 그룹 계열사라고 좋은 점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 솔직하게 느껴지는 아쉬운 점?
네, 그렇죠.
어, 네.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기어봉을 좀 뽑고 싶습니다. 기어봉이 이제 원래는 바로 직관적이긴 했는데 미니도 이렇게 적용이 되었거든요.
음, 음, 토글로. 음.
네, toggle로 앞쪽에 적용이 되었는데 뭐 실내 공간이 넓어진 건 좋지만 약간 운전에 살짝은 아쉬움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음,
나머지는 굉장히 좋은데요. <laughs> 컨트리맨 가격이랑 거의 비슷한데 컨트리맨과 비교를 했을 때 컨트리맨 같은 경우에는 에스유브이 모델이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세단 모델인데 어, 출력이랑 재밌게 탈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 있어서 굉장히 우수한 차량인 것 같고, 좀 컴팩트하다 보니까 코너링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도 재미를 좀 느낄 수 있는 차량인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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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데일리로도 타기에는 굉장히 편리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가성비가 넘치네요.
아, 워낙 경제력이 좋으시니까 오천칠백만 원도 이제 또 <laughs> 보시게 되면 사실 진짜로 차량 사이즈와 출력 대비하였을 때 굉장히 우수한 상품인 건 조-, 맞습니다.
오천칠백만 원이면. 어, <laughs> 그쵸, 출력. 네,
그래갖고 출시되자마자 지금 현재 판매가 또 부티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스포티한 중형 이하의 세단을 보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이 시리즈 좀 강추하고요. 그 외로 저희 시-, 미니 신현규 주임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비슷한 금액 내에서 에스유브이인 모델을 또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물론 비엠더블유의 엑스원도 있지만 동글동글한 감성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미니의 컨트리맨이라고 하는 선택지까지 있으니까 미니 보신다라고 하면은 신현규 주임에게 연락 꼭 주시고, BMW 좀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일산 컴플렉스 전시장의 끼쟁이 백경재 대리였습니다. 그리고 신현규 주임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